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경제부동산의 김동수입니다. 오늘 이 시간에는요, 전세보증금 반환보증제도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전세보증금 반환 보증보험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자, 이 전세보증금 반환보험 보증보험제도는요, 보증보험제도는 여러분들 집주인한테 이제 전세로 들어갔는데 집주인한테 보증금을 못 받는 경우도 있잖아요. 그래서 그것을 대비하기 위해서 주택도시보증공사에다가 이러한 보험을 가입하게 되면 훗날 집주인이 보증금을 돌려주지 않으면 여러분들은 우선적으로 주택도시보증공사에서 보증금을 반환받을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주택도시보증공사는 그 임대인, 집주인에게 구상권을 청구하게 되는 제도가 되겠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갭투자라는 말 들어보셨죠? 예를 들어서 말이죠. 매매가가 3억인데요. 3억인데 전세가는 2억 8천이에요. 이런 경우가 수도권에도 비일비재했습니다. 그러니까 지금은 아닌데요. 몇 년 전, 2, 3년만 해도 매매가는 3억인데 전세가는 2억 8천입니다. 그리고 집값이 몇 년 전에 올라가지 않았습니다. 계속 어느 특정 지역은 그냥 3억이에요. 또 2억인 지역도 있습니다. 또 지방 같은 경우는 뭐 매매가가 1억인데 전세는 뭐 9,500이고 오히려 매매가격보다 전세가가 비싼 지역도 있어요. 매매가가 1억인데 전세는 1억 1천, 1억 2천 이런 지역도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매매가 대비 전세가가 100% 이하인 지역이 많다 보니까 갭투자가 성행한 거죠. 그러니까 전세를 안고 사게 되면 2, 3천만 원만 여러분들이 드리면 집주인이 될 수 있어요. 그러니까 전세를 안고 집을 사는 것이죠. 그러면 이런 일들이 어떤 경우에 있었느냐? 어느 특정 지역은요, 계속 수년 동안 집값이 올라가지 않습니다. 그리고 오히려 전세 수요가 많다 보면 집값 대비 막 전세가는 계속 고공행진하는 거죠. 전세가가 올라갑니다. 그러니 집을 안 사는 거예요. 집을 안 삽니다. 왜? 집을 가지고 있으면 건강보험료도 많이 올라가지요. 또 뭐 세금도 나오지요. 여러 가지 비용이 많이 들어가니까 오히려 전세 사는 것이 편하다 해가지고 전세 사는 사람들이 많았습니다. 어느 특정 지역을 얘기하는 겁니다. 그러면 집주인이 야 전세 끼고 집 사라 해도 전세 사는 사람들이 집을 안 사는 경우도 있었다 이런 얘기입니다. 그러니까 이런 지역에 갭 투자가 한 2, 3년 전에 성행을 했습니다. 자, 그러면 이 세입자 입장에서는 만약에 매매가가 3억인데요. 3억인데 이 보증보험에 가입하게 되면 전세가격은 매매가 대비 100% 이하인 경우에만 이 보증보험에 가입이 가능했습니다. 언제까지? 지난해까지만 가능했습니다. 그러니까 2022년 작년까지입니다. 작년까지는 매매가가 3억이면 전세가격 100% 이하니까 3억 원 이하의 전세계약을 체결했다면 무조건 보증보험에 반환 보증보험에 가입이 가능했다는 겁니다. 예. 그러면 만약에 매매가 없어가지고 매매가를 모른다 그러면 부동산 가격 공시 및 감정평가에 관한 법률에 의해서 공시가격이라는 게 있어요. 이 공시가격에 작년까지만 해도 150%를 적용했습니다. 예, 150%. 만약에 공시가격이 만약에 3억이라고 가정해 봅시다. 3억. 네, 3억이라고 했을 때 3억에 150%면 얼마입니까? 4억 5천만 원이 되겠죠. 그러니까 4억 5천만 원 이하이면 보증보험에 가입이 가능했습니다. 그리고 올해 2023년 1월 1일부터 4월 30일까지는 공시가격 3억에 140%까지만 가입이 가능합니다. 그럼 얼마입니까? 4억 2천만 원까지 가능합니다. 그러니까 전세 사기를 방지하기 위해서요, 이러한 반환 보증보험 제도도 그 전세가율 비율을 인하시킨 겁니다. 그런데 이제 올해 5월 1일부터는 어떻게 되느냐? 5월 1일부터는 공시가격 3억에 이 적용 비율이 140%가 아니라 126%로 인하시켰습니다. 예. 그러면 3억에 126%를 적용하게 되면 얼마입니까? 3억 7,800만 원입니다. 예. 그러니까 3억 7,800만 원 이하인 경우에만 보증보험에 가입이 가능하다는 것입니다. 그러면 어떻게 해서 126%가 나왔는가를 한번 설명드려 보겠습니다. 자, 전세 가격이 3억이면 작년까지는 100% 적용합니다. 전세가율이 100%를 적용했습니다. 100%. 올해도 100%를 적용했는데 올해부터 올 5월 1일부터는 전세가율이 90% 이하여야 됩니다. 90% 이하로 바뀌었습니다. 5월 1일부터입니다. 자, 그렇게 되면은 어떻게 계산하느냐? 3억에다가 적용 비율이 올해 140%를 적용했는데 여기에 90%입니다. 여기에 적용 비율 140%에 전세가율 90%를 곱하면은 이게 바로 126%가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올해부터 공시가격의 126% 이하인 경우에만 반환보증보험에 가입이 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자, 그러면 만약에 여러분들이 작년에 만약에 그 공시가격 3억에 150%를 적용하니까 만약에 4억 5천입니다. 만약에 어떤 사람이 4억 5천만 원에 전세로 들어갔습니다. 뭐 4억 5천만 원 이하로 전세로 들어갔는데, 이제 그러면 그 세입자가 2년 만기 돼가지고 이제 집주인한테 보증금 돌려주세요. 나가겠습니다. 그리고 집주인은 새로운 세입자를 구해야 되는데, 이 새로운 세입자가 들어갈 때는 어떻게 되느냐? 3억에 126%를 적용해야 돼요. 3억에 126%. 그러면 얼마입니까? 3억 7,800이죠. 3억 7,800. 3억 7,800만 원인데 지금 올해 공시가격이 인하됐어요. 내렸잖아요. 지금 집값이 떨어지니까. 그러면 공시가격이 만약에 3억 했던 것이 2억 7천만 원으로 떨어졌다 가정해 봅시다. 2억 7천만 원에 126%를 적용하게 되면 얼마가 되느냐? 3억 4천20만 원입니다. 3억 4천20만 원이에요. 그러면 지금 종전에는 4억 5천만 원의 전세계약을 체결한 사람이 있었는데 집주인이 새로운 세입자를 구하려고 하면은 4억 5천만 원에 들어올 사람이 없다는 겁니다. 최하 3억 4천20만 원에 들어와야만이 이 사람이 전세 보증금 반환보증보험에 가입을 할 수 있기 때문에 만약에 3억 5천에 세입자가 들어왔다. 그러면 이분은 주택도시보증공사에 가입을 할 수가 없습니다. 그러면 여러분들이 집 임대차 계약을 할 때 공시가격의 126% 이하의 전세계약을 체결해야만이 보증보험에 가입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면 여러분, 만약에 집주인이 4억 5천만 원일 때 새로운 세입자가 절대 들어오지 않습니다. 그러면 3억 4천만 원에 아니면 3억 2천만 원에 들어왔다면 갭이 얼마입니까? 만약에 3억 4천에 들어왔다 가정해봅시다. 그러면 4억 5천에 3억 4천 빼니까 집주인은 새로운 세입자 3억 4천만 원에 새로운 세입자한테 보증금 받아가지고 1억 1천만 원을 더해서 세입자를 내보내야 됩니다. 결과적으로 지금 집을 여러 채 가진 집주인들은 선량한 집주인인데도 지금 뭡니까? 파산할 지경입니다. 보증금을 내줄 수가 없어요. 그러다 보니까 집주인들은 새로운 세입자를 구하기도 지금 어렵습니다. 그리고 새로운 세입자가 들어올 때 절대로 전세 보증금을 많이 주고 들어올 사람이 없다는 것입니다. 예. 그리고 지금 새로운 세입자들이 보증금을 내고 들어갈 때도 전세 보증금 반환 보증보험에 가입할 수 있는 보증금을 넣고 들어가야 됩니다. 그리고 지금 서울은요, 전세 매매가 대비 전세가가 50% 이하로 지금 떨어지고 있습니다. 지역마다 차이가 있기 때문에 지금 그러니까 이런 시장이 지금 나타나고 있습니다. 다세대라든가 다가구 주택이라든가 오피스텔에서 주거 목적으로 들어가는 사람들이 전세로 들어가지 않습니다. 예. 반 전월세지요. 예. 월세로 살겠다는 겁니다. 왜? 훗날 임대차 계약이 끝나고 집주인으로부터 보증금을 반환받지 못하는 사태가 일어나기 때문에 예, 월세로 살겠다는 겁니다. 그러면 여러분들이 월세로 가지 않고 전세로 들어갈 때는 내가 주택도시 보증공사의 반환 보증보험을 가입할 수가 있는가 없는가 분명히 이것을 확인하시고 전세계약을 체결하시기 바랍니다. 또한 공인중개사들도 이러한 주택도시보증공사의 반환보증보험에 가입할 수 있는가, 이것을 여러분들이 확인해서 전세계약을 체결해야만이 세입자들을 안전하게 보장받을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자, 그러면 이 전세보증금 기준이라는 게 있습니다. 무조건 가입되는 게 아닙니다. 전세보증금이 수도권에서는 7억 원 이하일 때 가능하고요. 비수도권은 5억 원 이하일 때만 가능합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어느 주택을 임대차 계약을 할 때는 그 주택의 공시가격을 알아보시기 바랍니다. 공시가격의 126%까지만 반환보증보험에 가입이 된다는 걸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자, 여러분들이 전세 보증금을 주고 임대차 계약했을 때 이렇게 주택도시 보증공사에 반환보증보험에 가입할 수가 있는가, 이렇게 해서 가입을 하는 게 좋습니다. 좀 보험료가 들어가더라도 훗날 보증금을 보장받기 위해서 이런 제도를 알아두시기 바라고요. 그러니까 가장 먼저 선행돼야 할 것은 임대차 계약할 때 과연 그 보증금을 집주인으로부터 안전하게 회수할 수 있는가. 그러기 위해서는 매매가 대비 전세가율이 낮아야 되겠죠. 낮아야 되겠습니다. 매매가 대비 전세가율이 높게 되면은 정말 못 받을 수도 있고, 또 여러분들이 그 전세 보증금을 안전하게 지키기 위해서는 주택도시 보증공사의 반환 보증보험에 꼭 가입하셔서 내 보증금을 지키시기 바랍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 다음 시간에 찾아뵙겠습니다. 마음이 드셨다면 구독, 좋아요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